예전엔 저도 문자 하나 보내려면 돋보기부터 찾느라 바빴습니다. 눈은 침침하고 손가락은 자꾸 딴 걸 누르고 성질 급한 저는 속 터져 죽는 줄 알았죠. 그런데 요즘은요? 저 타자 칠 일이 없습니다. 제 폰 안에 아주 똑똑한 비서를 한 명 뒀거든요. 심지어 월급도 안 줘도 됩니다. 보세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Hi 빅스비, 우리 아들한테 전화 걸어줘. 기가 막히죠? 전화번호부 뒤질 필요가 없어요. 문자도 똑같아요. 며느리한테 사랑한다고 문자 보내줘. 오타 하나 없이 깔끔하게 써줍니다. 저는 이제 자기 전에 알람 맞추려고 폰 안 만져요. 그냥 내일 아침 6시에 깨워줘 하고 자면 끝입니다. 오늘 비 오나 궁금할 때도 창문 안 엽니다. 그냥 물어보면 다 알려주니까요. 이거 맛들이니까 세상 편해서 옛날로 못 돌아가겠더라고요. 여러분, 비싼 스마트폰 사서 왜 기능의 10%도 못 쓰십니까? 남들 눈치 보지 말고 당당하게 말 거세요. 기계랑 친해지는 게 노후를 편하게 사는 비법이더라고요. 지금 당장 여러분의 비서 이름을 크게 한번 불러보세요. 저처럼 스마트하게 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다음엔 냉장고 속 재료로 AI한테 저녁 메뉴 추천받는 법 알려드릴게요. 안녕.